안녕하십니까. 숭의여자고등학교 정재원입니다. 오늘은 2021 수시, 그 가운데도 교과, 적성, 논술 전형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21 수시 전형, 오늘은 학생부 교과 그리고 적성, 논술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징을 알아볼 텐데요. 한 여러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우선 대입 전형 중에 가장 단순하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왜냐하면 교과 성적만 가지고 평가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지만 교과와 면접 또는 교과와 적성 또는 1단계 교과, 2단계 면접 뒤에 가서 살펴보겠지만 이런 복잡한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한 전형이기도 합니다. 그럼 학생부 교과 전형의 정의가 뭐냐? 학생부 교과 성적을 50% 이상 반영하는 것. 그러면 뒤에 가서 역시 보시겠지만 적성 40%, 교과 60% 이렇게 반영하는 전형일 경우에 적성 전형이라고 분류하지 않고 교과 전형이라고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학생부 교과 등급을 정량적으로 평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정량, 다시 말해서 숫자로 표현해서 수치화시켜서 더 높은 수치를 나타내는 학생을 합격시키는 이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합격 가능성을 예측하기가 쉽다. 왜냐? 수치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수치, 전년도 합격생의 수치를 보고 지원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 지원을 할 때 이 교과 전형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안정 지원할 때 활용하다 보니 대체로 합격 가능성 높은 친구들이 지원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중복 합격자가 많아지고요. 중복 합격자가 많아지다 보니 여섯 번째 특징처럼 경쟁률은 그렇게 높지가 않고 중복 합격자는 많고 충원 합격이 늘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저희가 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쟁률을 좀 비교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다른 전형과 다르게 경쟁률이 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죠. 논술 전형과 비교를 해보시면 논술 전형은 27.7%의 평균 경쟁률을 보인 반면에 교과 전형의 경우에 7.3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논술의 4분의 1 정도밖에 경쟁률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경쟁률이 낮은 전형이라는 거 아시겠죠? 두 번째로 모집 인원인데요. 교과 전형의 모집 인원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전체 모집 인원의 42.4% 정도를 선발을 하게 되는데요. 서울 지역의 모집 인원이 전년도에 비해서 약간 증가를 했습니다. 반면에 인천이나 경기 지역의 모집 인원은 약간 감소를 해서 전체적인 교과 전형의 모집 인원이 약간 감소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은 전년도에 수능을 본 학생들, 학령 인구와 올해 수능을 볼 학생들 학령 인구 사이에 한 12% 정도의 감소가 생겼어요. 숫자로 말하면 한 6만 명 정도가 인구 감소가 있는데 그 6만 명의 인구 감소에 비해서 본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 약 1,000명, 2,000명 정도 줄어든 것, 그렇게 크게 줄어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의 충원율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충원율이 높은 전형이라고 했는데요. 우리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다시피 논술 전형의 충원율이 30%가 채 안 되는 것에 비교해 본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의 충원율은 무려 170%가 가까운, 그래서 최초 합격자가 완전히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도 한 중간까지 빠져나가는 한 바퀴 반 이상 돌게 되는 그런 충원 합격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부 교과 전형의 유형을 대학별로 좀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 100% 전형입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출결이나 봉사를 같이 섞어서 점수화 시키기도 하는데요. 이 대학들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이 대학들은 대표적으로 한양대, 광운대, 명지대, 세종대, 강남대. 명지대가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명지대가 교과 전형을 두 개로 나눠서 운영하기 때문에 제가 체크해 놓은 거고요. 한양대는 교과 100% 아주 유명한 학교죠. 광운대는 이제 교과 90에 출결이 10% 정도 반영돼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이고요. 교과 100%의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이 또 있습니다. 복잡해지고 있죠. 예. 중앙대, 한국외대, 서울시립대, 국민대 이 대학들이 대표적이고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대학이 수능 최저를 걸고 교과를 반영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특이점은 한국외대가 전년도에는 수능 최저가 없었습니다. 근데 올해 수능 최저가 생깁니다. 그러면 왜 이것을 얘기하느냐? 수능 최저가 없었을 때는 커트라인이, 합격선이 굉장히 높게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수능 최저가 생기면 또 합격선이 또 그만큼 수능 최저 통과한 학생들만 합격시키기 때문에 내신 합격선이 좀 낮아질 수 있어요. 따라서 한국외대를 지원하실 때는 전년도 합격선보다는 수능 최저가 있었던 전전년도의 합격 자료를 보시고 지원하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한번 꼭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분류는 교과 적성형입니다. 적성고사 전형을 뒤에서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지만 교과가 60%가 반영이 되고 적성이 40%가 반영이 되면서 이것을 우리가 흔히 적성 전형이라고 하는데 분류상에는 교과 전형입니다. 대표적인 학교들 많이 알고 계시죠? 가천대, 한성대, 서경대, 삼육대, 수원대, 그 외에도 뭐 많은 대학들이 운영하고 있고요. 올해 홍익대 세종캠퍼스가 적성 전형을 폐지했는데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면접이 있는 전형인데요. 교과 면접 전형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지방 소재 대학들을 중심으로 교과와 면접을 같이 합산해서 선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남서울대, 대진대, 신한대, 호서대뿐만 아니라 많은 대학들이 교과와 면접을 같이 활용해서 선발을 하고 있고요. 또 그 가운데서 일부 대학은 1단계에서 교과 성적으로 일정 배수를 뽑은 다음에 2단계에서 면접을 통해 선발하는 대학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학이 명지대와 성결대, 수원대, 안양대, 연세대, 미래캠퍼스 정도가 있는데요. 이들 대학은 1단계의 면접으로 1단계 커트라인을 1단계 일정 배수를 선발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장 추천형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전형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대표적으로 고려대, 서울교대, 이화여대, 중앙대, 인하대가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있어요. 앞에 보면 중앙대가 교과 100 플러스 수능 최저에 중앙대가 있는데 왜 뒤에 또 중앙대가 나왔느냐? 중앙대 역시 전형을 두 개로 운영을 하는데요. 교과 100에 수능 최저 전형이 있고요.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있어서 교과와 서류를 합산하여 선발하는 그런 전형이 있습니다. 벌써 교과 전형은 단순한 분류만 시켜도 이렇게 많은 대학들이 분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과 전형은 복잡하다라는 거. 그럼 교과 전형을 어느 학교가 하느냐 이렇게 또 물어보실 텐데요. 사실은 교과 전형은 너무 많은 학교들이 해서 안 하는 학교를 찾는 것이 더 빠릅니다. 화면을 보시면 교과 전형을 안 하는 학교는 미실시하는 학교는 전국에 16개 대학밖에 되지 않습니다. 건국대, 경희대, 동국대, 서강대, 서울대, 성균관대, 연세대, 교원대, 한동대, 포항공대, 경인교대, 춘천교대, 청주교대, 대구교대, 진주교대, 광주교대 이렇게 일부 대학만 교과를 실시하지 않고 나머지 대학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학생부 교과 전형의 다양한 유형의 이제 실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까 복잡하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게 더 복잡해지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대학마다 교과를 어떻게 반영하느냐가 또 다릅니다. 광운대의 경우에는 지금 국어, 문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이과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을 반영을 하고 있고 해당 교과 전 과목을 반영을 하고 있고요. 학생이 배운 과목을 다 반영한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교과 80에 비교과 20으로 반영을 하고요. 1학년 내신 성적을 20%만 반영하고 2, 3학년을 80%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가 없죠. 벌써 광운대만 하더라도 좀 복잡해졌죠. 그런데 국민대랑 비교하면은 또 다르죠. 국민대랑 비교해보면은 국민대는 교과 반영은 똑같은데 교과를 100% 반영을 하고 있고 수능 최저가 있다는 점이 또 다르고요. 그럼 국민대와 덕성여대가 또 다릅니다. 덕성여대의 경우에는 문과는 수학 반영을 하지 않고 이과는 수학을 반영하고 국어 반영을 하지 않고 교과 100%의 수능 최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여대와 덕성여대가 또 다르죠. 서울여대는 교과를 다 반영하지 않고 국어 3과목, 수학 3과목, 영어 3과목 이런 식으로 12과목만 반영을 하고 있고요. 역시 수능 최저가 있고 서울시립대는 전과목, 성공회대는 또 문이과 상관없이 국영수 사과 9과목 뭐 이런 식으로 반영하는 방법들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자신이 유리한 반영 조합이 무엇인가를 반드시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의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징들과 전형들을 좀 소개해 드리면요. 우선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이 올해 교과 전형으로 약간 변형된 형태의 교과 전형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전년도까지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을 따로따로 선발했던 고려대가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이 두 개 전형을 합쳤습니다. 그래서 모집 인원도 1158명이나 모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생부 교과 60에 서류, 그다음에 면접 해가지고 선발을 하는데 아주 높은 수능 최저를 적용하고 선발합니다. 광운대 전년도와 그대로고요. 국민대가 전년도보다 수능 최저를 약간 높여서 반영하고 있고요. 서울과기대, 시립대 이런 대학들이 교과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여대, 뭐 성신여대, 뭐 교과 전형 운영 그대로 하고 있는데요. 성신여대가 전년도보다 수능 최저가 약간 낮아진 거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 대학들은 비슷합니다. 이화여대는 아주 전통적인 교과 전형인데요. 고교 추천 전형이 있고요. 교과 80에 면접 20으로 반영을 하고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고 있고요. 중앙대는 앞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죠. 교과 전형을 두 개로 운영한다고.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운영을 하게 되는데 둘 다 면접은 없지만 수능 최저가 교과 전형에는 있고 학교장 추천 전형에는 수능 최저가 없는 특징이 있고요. 한국외대 전년도와 다르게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데 서울 캠퍼스는 인문계밖에 없죠. 참고하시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한양대가 상당히 이제 높은 커트라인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교과 100 수능 최저 없이 선발하기 때문입니다. 홍익대 수능 최저 적용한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보여주고 있느냐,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고려대학이 가장 높습니다. 평균으로 따지면은 뭐 1.67 정도 되는데요. 3개 합 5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 그리고 두 개 합, 평균 2등급인 경우가 또 있죠. 중대나 숙명여대나 외대인데요. 중대는 3과목, 숙명여대와 외대는 2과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낮은 쪽을 살펴보면요. 3등급인 학교들이 있죠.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는 3등급 정도의 수능 최저를 요구하고 있고요. 그럼 좀 더 낮은 데를 보면은 2개 합 7, 그래서 평균 3.5등급 정도를 유지하는 대학이 제법 많은데요. 경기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이런 대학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덕성여대나 서울여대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적용할 때와 영어를 적용하지 않을 때 좀 더 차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반드시 학교의 모집 요강을 확인해 보시도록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은 보통 서울 소재 대학들은 2등급 두세 개 정도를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도권 쪽의 대학들은 3등급 2개 정도 수준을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요구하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과에는 또 면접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죠. 그 교과 면접의 주요 사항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먼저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은 고려대학이 요구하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역량 또는 생활기록부에 기재된 내용들을 확인하는 이런 방식이고요. 논리, 복합적 사고, 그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는데요. 대학 홈페이지에 기출문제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시험 응시하러 가셔야 될 것 같고요. 평가 방법은 수험생 한 명에 여러 면접관들이 들어오는 다대일 방식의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명지대학교의 교과 면접 아주 좀 독특한데요. 성실성과 공동체의식 이런 이제 기본적인 역량 확인도 있지만 우선 명지대의 경우에 면접하기 전에 자기소개서를 간단하게 씁니다. 그래서 자소서를 통해서 학생의 역량을 확인하는 그런 전형이고 역시 여러 명의 면접관이 한 명의 학생을 평가하는 다대일 방식입니다.
서울교대는 면접에서 교육과 관련된 내용이 당연히 나오게 되겠죠. 이런 교육과 관련된 딜레마 상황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역시 기출문제 꼭 확인해 보시도록 하고요. 이화여대 뭐 일반적인 학생의 인성, 자기주도성 같은 것들을 이제 확인하는 그런 전형입니다. 대진대는 면접을 굉장히 수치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창의력에다가 뭐 50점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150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수를 부과하는 방식인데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반면 이제 수원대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를 하고 그리고 인성, 창의력, 사고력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는데요. 여기는 또 독특하게 그룹 면접입니다. 이런 면접의 방식은 대학마다 다 차이가 있고 또 평가하는 그 방법이라든가 인재상이 조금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교과성적으로 1단계를 선발하거나 교과성적으로 일정 점수를 주지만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성격을 일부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반드시 대학교 홈페이지에 가면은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 면접 문항까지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교과 전형을 어떻게 또 바라봐야 하는가, 특정 대학의 특징을 통해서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조건이 까다로울수록 내신 성적이 합격선이 좀 낮아지는 경향성들을 보여주고 있죠. 조건이 까다롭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먼저 수능 최저가 있다거나 또는 이제 면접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점차 조건이 까다로워지는 거죠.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는 것은 수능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한다는 것이고, 조건이 까다로워진다는 것은 면접이나 수능 최저가 있다는 얘기죠. 지금 보여드리는 대학은 M 대학이라고 했는데 아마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느 대학인지 아실 것 같습니다. 이 대학은 교과 전형이 두 개로 나눠져 있죠. 학생부 100% 전형과 그다음에 1단계 선발 이후에 면접하는 전형이 있는데 합격선을 보면은 대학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합격선을 보면은 학생부 100%로 뽑았을 때 합격자 평균이 2.26등급, 이과의 경우 2.38등급인 반면에 면접이 첨가됐을 때는 2.8등급, 3.01등급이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결국 내신 성적이 좀 부족하고 다른 또 특기, 뭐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다거나 면접을 잘한다거나 이런 친구들은 아무래도 면접 있고 좀 더 복잡한 학생부 교과를 선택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학생부 교과의 대비 전략에 대해서 몇 가지 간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우선 대학교에 자기가 희망하는 대학교의 전년도 합격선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점수와 내가 희망하는 대학의 점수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내가 극복할 수 있는 점수인지 아니면 합격선 안으로 들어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희망하는 대학의 전형의 특징을 파악하셔야죠. 앞서 얘기했듯이 수능 최저가 있는지, 그 수능 최저는 얼마나 높은지, 또는 면접이 있는지 이런 특징들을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희망대학을 기준으로 자신의 교과 성적을 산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또 보셨다시피 어떤 대학은 국영수 4만 반영하고 어떤 대학은 국영수 4 중에 일부 과목만 반영하고 어떤 대학은 국영수 4과를 반영하고 어떤 대학은 전 과목을 반영하고, 근데 나는 예를 들어 난 문과인데 과학 성적이 낮아요. 교과 전형에서 과학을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 많이 있죠. 그런 대학들을 지원해보고 그 대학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그 대학의 점수 산출 방식으로 자기 점수도 환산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가지고 내 점수가 이 대학에 얼마나 적합한 대학인지를 맞춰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다면 그것을 대비하는 데 신경을 쓰셔야겠죠. 내신 성적이 좋은 친구들, 또 학생부 종합을 준비를 많이 한 친구들이 수능에 대해서 좀 관심을 덜 갖고 준비를 덜 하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은 수능 최저를 통과한 학생들만 선발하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률도 더 떨어지고 충원 합격도 더 많이 돌아가고 수능 최저를 통과했을 때 떨어진 학생에게 충원, 충원, 충원이 돼서 자기에게까지 합격의 기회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들을 지원하는 것은 저는 강추드리는데요. 역시 수능 최저가 있는 만큼 수능 최저를 맞추기 위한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면접입니다. 면접 대비 앞서서 잠깐 살펴봤지만 면접이 있는 대학에서는 그 면접의 영향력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일단 면접은 기본적으로 패스 페일의 기능이 있습니다. 면접관이 학생을 딱 봤을 때 아이고 얘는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사실은 탈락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패스 페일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면접이 점수화됐을 때 내신 성적의 부족함을 뒤집는 경우가 종종 발견됩니다. 따라서 면접이 있는 전형을 지원하는 친구들은 면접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는데요. 일단 대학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대학의 기출문제 확인하시고 선생님들, 담임 선생님이나 학교의 진학지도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모의 면접 같은 것을 통해서 또는 친구들과 함께 또 자기의 친한 친구들과 서로 이제 면접 문항을 주고받으면서 모의 면접을 해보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지원할 때 학생부 교과만 가지고 다 지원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또 학생부 종합이나 논술 이런 전형도 함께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그랬을 때 학생부 종합은 추천서도 받아야 되고 자소서도 써야 되고 좀 복잡한 부분이 많이 있죠. 반면에 교과 전형은 그냥 뭐 원서만 접수하게 되면은 내 내신 성적을 가지고 선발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좀 덜 복잡하죠. 6개의 전형을 지원하면서 6개의 자소서를 쓰고 6개의 자소서를 첨삭받고 굉장히 피곤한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 따라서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을 적절하게 활용한다면 수능을 준비하는 그 긴 입시의 항해에서 학생부 종합과 교과 전형의 적절한 조화로 조금은 여유를 갖고 수시를 지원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을 잘 활용하셔서 6개를 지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